자, 지금부터 질러, 이제 질러. 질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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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러. 시작. 자, 금동씨 치고 나가야지.
지금, 지금부터 시작이야. 지금 시작이야.
지금부터 시작이야, 지금부터.
아,
어, 지금 이제 기록.
쳐, 쳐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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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단, 고단으로 내려받기를 최대한 빠르게 치고 나가야 돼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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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좋아, 삼백, 사백. 좋아, 그대로 계속 치고 나가.
지금부터 시작이구나.
어, 두 바퀴 때부터 시작이라니까.
이십팔 분 삼십칠 초. 자, 시작. 한 오 초 정도 뒤처졌다. 출발 조금 늦게 해가지고.
깨비, 깨비. 아까 여러 번 말했는데. <laughs> 두 번째부터 기록이라고.
좋아, 좋아. 사십오 킬로미터. 자, 금동씨 계속 치고 나가면은 육 분대 후반까지 들어갈 수 있겠다. 자, 오르막길 계속. 자, cadence 올리고. 잘 올라간다.
자, 이제 절반 왔어, 절반. 유지해야 돼, 유지해야 돼. 힘들면 기어 하나 빼고. 자, 일 점 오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, 연시 이 킬로미터 남고, 절반. 절반 넘었다. 자, 군록씨 계속 가면 육 분대 후반대 들어간다. 자, 계속 유지.
자, 터널 진입하면서 마지막 스퍼트, 거기서부터 시작. 자, 여기서부터 질러야 돼. 끝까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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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그렇지. 댄싱 치면서 uphill 올라가고. 자, 마지막 댄싱 스퍼트. 팍팍팍팍팍팍. 육 분 사십팔 초 예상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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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자, 앉아서 cadence 최대한 치고.
앉아. 앉아. 못하는구나.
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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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
아.
자, 이제 천천히 돌리면서, 천천히 돌리면서 리커버리 한 바퀴. 육 분 사십육 초. 자, 댄싱 남고. 마지막, 마지막 스퍼트. 댄싱 할 수 있으면 그렇지. 근데 들고. 오, 칠 분 이십 초. 자, 앉아서 cadence 돌리고. 빠바바바바바바바바. 자, 백 미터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오, 나이스. 칠 분 십팔 초.
아.